안녕하세요. 우리가 매일매일 뛰고 생각하고 심지어 가만히 숨만 쉬는데도 힘이 들잖아요. 그 힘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오늘은 우리 몸속 아주 깊은 곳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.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그 놀라운 에너지 생성 과정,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지도입니다. 먼저 우리 몸의 에너지가 뭔지 크게 한번 살펴보고 이 에너지를 운반하는 최고의 배달팀을 만나볼 거예요. 그 다음엔 현미경을 들여다보듯 세포 속 발전소의 비밀을 알아보고 이 에너지가 우리의 모든 움직임을 어떻게 만드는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어떻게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으로 딱 들어맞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장, 우리 몸의 에너지 탐구입니다. 매일 여러분의 하루를 움직이는 그 힘, 그 에너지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아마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던져봤을 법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해보죠. 바로 이 질문이죠. 아침에 눈을 번쩍 뜨고 바쁘게 계단을 오르고 또 중요한 일에 막 집중할 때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그 에너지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이건 뭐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경험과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된 질문 아니겠어요? 맞습니다. 무거운 걸 번쩍 들 때, 머리 아픈 문제를 풀 때, 심지어 그냥 좋아하는 노래를 흥얼거릴 때조차도 마찬가지예요. 이 모든 게 말이죠. 우리 몸 안에 있는 정말 놀라운 내부 프로세스를 통해서 에너지를 공급받고 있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장에서는 이른바 최고의 배달팀을 만나보겠습니다. 바로 우리 몸에 연료를 공급하는 기관계들인데요. 우리가 먹은 음식과 들이마신 산소를 수십 조 개나 되는 세포 하나하나에 정말 정확하게 배달하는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물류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죠. 여기 우리 몸의 핵심 선수들이 모여 있습니다. 소화계가 영양소를 분해하고 호흡계가 산소를 들이마시면 순환계가 이걸 싣고 온몸으로 쌩쌩 배달하는 거죠. 이들은 마치 한 팀처럼 정말 완벽하게 협력하면서 우리 몸에 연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. 아주 간단한 삼 단계 과정이에요. 외부 세계에 있던 원재료가 우리 몸 가장 깊숙한 곳까지 전달되는 방식, 바로 이 세 단계를 거치는 거죠. 이 거대한 배달망의 한가운데에는 정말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뛰는 강력한 펌프가 있습니다. 우리 몸의 모든 생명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엔진, 네, 바로 심장입니다. 자, 여기 이 복잡한 구조 좀 보세요. 네 개의 방으로 나뉜 심장이 아주 정교하게 쿵, 짝, 쿵, 짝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영양소와 산소가 가득한 피를 온몸 구석구석으로 끊임없이 보내주는 거죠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자, 세 번째 장, 세포 속 발전소의 비밀입니다. 연료 배달은 이제 끝났어요. 이제부터는 현미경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면서 그 배달된 연료가 진짜 에너지로 바뀌는 마법 같은 순간을 함께 목격해 보겠습니다.
우리가 탐구할 이 마법의 이름은 바로 세포호흡입니다. 말이 좀 어렵나요? 아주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의 세포가 배달된 영양소랑 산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짠 하고 만들어내는 과정이에요. 이게 바로 우리 생명의 근원인 셈이죠. 그리고 바로 이 그림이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기본 공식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놀라운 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 수조 개의 세포 안에서 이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. 그렇다면 이렇게 정교한 화학 반응의 최종 결과물은 과연 뭘까요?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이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데 그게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바로 에너지입니다. 맞습니다. 우리가 방금 살펴본 그 복잡하고 거대한 배달 시스템의 유일한 목표가 바로 이 에너지 하나를 만들어내기 위한 거였죠. 네 번째 장, 당신의 모든 움직임입니다. 자, 이제 현미경 속 아주 작은 세계에서 다시 밖으로 나와 볼까요? 세포가 만들어낸 그 작은 에너지 불꽃들이 어떻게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가능하게 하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맨 처음 해봤던 바로 그 그림, 혹시 기억나시나요? 분명 같은 모습인데 이제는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보게 되죠. 노래를 부르고 운동하는 이 모든 활동이 바로 그 수조 개의 작은 세포 발전소들이 만들어낸 에너지 덕분이라는 걸 이제 우린 아니까요. 이 세포 에너지는 말하자면 우리 몸의 만능 화폐 같은 거예요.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도 쓰이고 복잡한 생각을 하는 데도 쓰이고 모든 기능에 이 에너지가 예산처럼 쓰이는 거죠. 드디어 마지막 장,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착착 모아서 우리 몸이라는 이 통합된 시스템이 얼마나 아름답고 효율적으로 작동하는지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. 이 그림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. 폐로 들어온 산소와 소화기관이 흡수한 영양소가 심장을 거쳐 온몸의 세포로 전달되고 세포는 그걸로 에너지를 만든 뒤에 남은 노폐물을 다시 밖으로 내보내죠. 숨 쉬는 순간부터 생각하는 순간까지 모든 것이 이렇게 완벽하게 연결된 순환 과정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에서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우리 몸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시스템들의 팀이라는 것, 그리고 음식과 산소라는 원료를 받아서 세포라는 작은 발전소에서 에너지로 바꾼다는 것. 바로 그 에너지가 여러분의 모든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진짜 힘이라는 사실을요.
이 마지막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 우리 몸이 이렇게까지 정교하고 조직적이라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또 어떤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을까요? 정말 우리 몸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존재일지도 모릅니다.